토레스 델 파이네 가는 전진기지 마을 해변가는 뭐 고급 호텔이 자리 잡고 있고요. 토레스 델 파이네로 갑니다. 하이커들이 서로서로 마음을 설레게 하네요. 인터넷으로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인터넷 모니터 두 개만 있습니다. <laughs> 직원 한 분하고. 이거 바람이 바람이 거의 막 못 걸어갈 정도네요. 아, 뭐 길은 보이나? 아, 아, 따라오는 산자 부인한테 정말 아이고 고맙네요. 어, 드디어 한 팀 만났습니다. 어, 와, 처음으로 표지판 우리가 육 점 오 킬로미터, 십일 킬로미터. 아, 많이 왔다. 아, 산자부인이 점점 아까 따라 붙었는데 또 처지고 있습니다. 빙하물이 아주 뭐라 그럴까요? 아, 코발트가 아니라 연한 코발트라 해야 되나? 그렇습니다. 삼부! 헤이!
아, 바람아 좀 멈춰다오. 바람아 멈춰다오. 이게 뭐 지리산 그 고사목 그 뭐지? 그, 그거 닮았네. 다 잊어버렸다. 사 점 이 킬로미터 남았다. 아, 힘내라 힘. 여기, 아, 여기가 폐호의 전망대네. 알고 보니까. 아, 아, 오, 아, 멋있다. 아, 이 맛에, 어, 날려갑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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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이고, 실합니까? 아, 여보, 아, 난리 갈 뻔했다. 야, 저 바위 색깔이 이 영상에 잡힙니까? 아, 이게 관리사무소 길, 관리사무소 길은 제가 붙인 이름입니다. 파이네 그란데에서 Administration으로 가는 길 또는 올라가는 길을 제가 관리사무소 길이라고 만들었습니다. 와, 저게 여기는 페오의 호수요. 페오의 호수입니다. 환자부인도 뭐 찍느라고 지금 늦었는데 지금 그레이 전망대까지 가야 되는데 가시죠. 아, 이 다리가 없었으면은 가기 어려웠을 수도 있겠네요. 아, 드디어 갔다. 아, 파이네 그란데 산장 열한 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아, 관리사무소 길을 네 시간 십 분, 저까지 가면 한 이십 분, 네 시간 이십 분에서 네 시간 반. 아, 중간에 점심, 간단한 점심시간 한 이십 분 해서 왔습니다. 오, 아, 이제 또 그레이 산장에 갔다 올지 한번 봐야죠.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는 페리 선착장 바로 옆에 여기 있습니다. 십팔 킬로미터. 페리도 왔네요. 오, 페리 멋지다. 이게 다 타지나? 어, 산자부인 지금 자리 본다고 뭐 막 돌아다녔었습니다. 파이네 그란데 캠핑장입니다. 자리 고른다. 아, 예, 우리는 체크인하고 텐트도 못 치고 버떡 여 그레이 전망대까지만 갔다 올랍니다. 왕복 뭐 한 세 시간에서 한 세 시간 반이면 된다니까 갔다 오죠. 쉬다. 그레이 전망대 가는 길 뒤돌아서서 저 밑에 풍경을 보고 있습니다. 삼보! 삼보 날 잡아먹어라. 아직 캠핑장 있으래도 또 꾸역꾸역 따라옵니다. 라구나 로스 파토스, 아마 파토스 호수라는 말 같습니다. 아, 앞으로 뭐 한 칠 킬로미터 더 가야 되는데 이건 아닌 것 같고, 여기서 이제 다시 파이네 그란데로 돌아 내려가기로 산타 부인하고 합의했습니다. 이 호수는 뭐 도저히 뭐 별로 그렇게 썩 추천할 만한 호수가 아니네요. 파이네 그란데 산장 및 캠핑장. 자, 캠핑장을 새로 보수를 했는지 데크하고 좀 나름 좀 만들어 놨네.
근데 이상하게 바람이 좀 약하더라고. 바람 소리가.